여성단체들이요, 서지현 검사의 이 용기 있는 폭로 다음 날엔 성명을 냈는데 이윤택 씨, 연출가 이윤택 씨의 이 논란이 불거졌을 땐 관련해서 성명이 나오는데 칠 일이나 걸렸다, 이렇게 제목을 뽑았습니다.
네.
그러니까 어떤 자신들과 같은 성향에 있는 인사들의 논란에 대해서는 좀 더 반응이 느렸다, 이런 얘기입니까?
그 진보, 그럼 맞습니다. 그 진보적 문화 권력에 대해서 너무 침묵했던 것 아니냐라는 그 비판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데요. 이 이윤택 씨에 대해서 에스엔에스 폭로가 있었던 게 십사 일입니다.
네.
그리고 십오 일부터 십팔 일까지가 구정 연휴였죠. 그리고 십구 일에 이윤택 씨가 기자회견하게 되는데 우리가 아는 것처럼 리허설에 말도 안 되는 기자회견을 하고 나죠. 그리고 난 이십 일 그 다음에 한국 여성의 전화에서 논평이 나오고 그 다음 날에 이르러서야 이 여성단체 연합회 등에서 성명이 나오게 되는 건데, 이게 이제 서지현 검사의 폭로가 있고 났을 경우에 대처했던 여성단체들의 행동이라든지, 특히나 당시에 이 정부 여당이었던 민주당의 우원식 원내대표 같은 경우는 아마도 이 국회에서 하얀 그 꽃을 들고 나오면서, 아, 그래요.
제가 그 영상도 준비를 했는데 지금 잠깐만요.
꼭 좀 풀어주세요. 네.
우원식 원내대표 영상 보여줄 수 있나요? 잠시 보고요. 얘기 이어가죠.
어렵게 용기를 내서 진실을 밝히신 서지현 검사를 응원합니다. 차별과 불의에 맞서서 싸우는 이 땅의 모든 여성들을 응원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은 함께하겠습니다.
이렇게 하얀 꽃을 들고 정말 서지현 검사를 응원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검찰에서 일어난 문제들에 대해서 사실은 검찰 개혁이라고 하는 하나의 주제가 있을 거고요. 홍준표 당시 대표가 대지발정제 얘기가 나왔을 때 득달같이 달려들어서 비판하던 모습들이 있었는데, 사실 이윤택 씨를 비롯한 진보 문화 권력에 있는 사람들의 성추행 문제에서 좀 너무나 입을 닫고 있었던 것은 아닐까라고 하는 비판의 목소리가
근데 논평이 나오긴 나왔잖아요. 민주당에서도 백혜련 대변인 같은 경우 이윤택 그 연출가에 대해서 서면 논평이 나오고.
네. 서면 논평이 나왔으나 여기에 대해서 과거 같은 경우는 민주당 여성 의원들이 다 같이 나와서 문제에 대한 제기를 하게 되고 하는 강도에 비해서 너무나 좀 적거나 조치가 미흡했던 것이 아니냐, 이런 주장들이 나오고 있는 거죠.
박윤희 의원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laughs>
음, 우리가 이제 들여다봐야 될 문제가 뭐냐면요. 그러니까 이게 이른바 진보단체, 노동운동단체에서 천구백구십팔 년, 구십구 년에 여성 백인위원회라고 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른바 노동운동, 통일운동, 진보운동 내에서 얼마나 이런 그 여성에 대한 성폭력과 성차별이 만연해 있는지가 이 미투운동이 원조죠. 그러니까 이게 벌-, 벌어졌었습니다. 그래서 그때도 똑같았어요. 어, 뭐, 뭐였느냐면 조직보호 논리요. 이거는 어, 운동하는 단체 내부에서 벌어진 일인데 왜 이거를 경찰에 가고 검찰에 가느냐 이러면서 그걸 차단하려고 그러고 그걸 고발하는 여성들에 대해서 오히려 그 내부에서도 그랬습니다.
네.
그러니까 저는 이 만지는 손도 나쁜 손이지만 감싸려고 하는 손 있잖아요.
네.
조직보호 논리로 감싸려고 하는 손이 더 나쁜 손이라고 봐요.
네.
그래서 저는 뭐 좀 단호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문제를 어, 저 내가 아는 사람인데 나랑 친한 사람인데 어, 이거 우리 조직 보호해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접근하면 절대 안 돼요. 그러면 그러면 우리, 우리 딸들이 살아나갈 수 있는 세상을 못 만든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 민주당 여성 의원님들에게도 독수리를 네.
다만 지금 그 민, 민주당은 왜 그때는 그렇게 득달 같더니 지금은 왜 이래 이렇게 얘기하는 건 조금 격이 좀 경우가 다른 경우인데 뭐냐면 어쨌든 검찰 내에서, 그러니까 검찰은 사회적 이런 범죄를 처벌해야 되잖아요. 그 안에서 이런 일들이 벌어진 거고 이것이 눌려지고 침묵을 강요받아온 것에 대해서 문제가 있다. 그리고 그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충분히 사회적으로 모든 여성들에 대해서 이거 같이 하겠다라고 하는 걸 밝혔기 때문에 그 이후에도 그때마다 그러면 장미꽃을 들고 국회 본회의장에 서야 되느냐로 똑같이 격을, 격을 맞춰라 이렇게 얘기하시는 건 어, 적절치 않고 않은 것 같고 저희는 충분히 이, 이, 여기에 대해서 공감하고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믿겠습니다.
네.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께서 바로 이 다른 목소리에 대해서 누가 맞고 누가 틀린가 판단하시겠죠. 시청자 여러분의 판단에 맡기겠습니다.